안녕하세요, 좋아썽진입니다. 오늘은 순대 맛집을 먹으러 왔습니다. 영업 중. 좋았어. 비가 오고 있어요. 장마 기간인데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앉을 데가 없다. 여기 앉을까? 사람이 많다.
곱으로 드시나요? 아니면 보통으로 드시나요?
꼽으러 가죠, 꼽.
곱으로요?
꼽으러 가죠, 꼽.
순대도 어떻게 한 접시 해요? 어허. 술은요? 술은 3,000원밖에 안 한다. 와, 대박.
아니, 혼자 먹기 좀 그런데?
그렇죠? 그럼 다음에 드시는 걸로.
다음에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여기 안에 앉는 데도 있고 여기 밖에 앉는 데 생각보다 넓네.
코로나 때문에 한 칸씩 다 비워서 앉았네.
맞아. 근데
아, 순대 너무 맛있겠다, 진짜.
진짜 윤기가 짜르르.
마이무, 마이무, 마이무. 마이무 어떤데? 어떤데? 사진 안 찍네.
육즙 그냥 녹는데? 뻑뻑함이 없는데?
그치?
와, 순대다.
진짜 난 여기 순대가 제일 좋아. 진짜 여기 순대 미만 잡인 것 같아.
아니, 그냥 먹어도 맛있어. 와.
햄 같고 막 소세지 같지 않아?
와.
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게 순대만 순대 넣고 먹어도 맛있겠다. 순대국만.
와.
이걸로 나올 거 아니야. 너무 맛있다.
그냥 먹어.
그냥 아야 난 그래도 좀 자극적인 맛이 좋아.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
양이 엄청 많아. 미쳤어. 다진 마늘도 있네. 다진 마늘. 두 번 넣으면 되겠지.
껍데기 확실히 양이 많네.
그럼 그릇이 달라.
난 이 스타일의 그 국밥이 좋아. 국물은 간이 아예 안 돼 있다. 난 국물은 새우를 많이 넣는 걸 좋아해. 새우젓 넣어요. 고추 안 넣었나?
넣었어, 나.
넣었어? 고추 새우젓도? 언제 넣었어?
엄청 많아, 양.
이 곱빼기가 많네.
밥으로 못 먹겠다. 개꿀.
진짜.
밥 내 거. 아, 진짜 여기는
음.
칩칩칩. 새우젓.
깍두기도 딱 간이 뱄다.
음.
음.
어때?
너무 맛있는데?
여기는 진짜 돼지고기 냄새가 안 나. 안 돼? 간장 조금.
아, 이게 진짜 맛있어.
그치?
음.
넘사벽이야.
음.
아, 솔직히 다 댕겨봐도 여기만큼 맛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 집은 그게 고기의 기름진 맛이 좋아. 국물 육수도 그렇고 이것도 진짜 진해.
음. 완전.
진짜 진해. 고기 기름진 맛.
뭐 여기 이제 오다니.
응? 미쳤어 진짜.
음. 나는 해장하고 싶을 때만 말아먹고, 예전엔 말아먹었었는데 요즘은 따로따로 먹어.
응.
와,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하나 내 거, 하나 네 거. 다 먹읍시다.
이거는 꼭 시켜야 돼, 순대.
응?
이거 달라.
응. 달라. 이거는 달라. 진짜 아싸리.
음. 와, 완전 내 스타일이야.
계속 나와.
완전 비 오는 날 뭔가 너무 좋다.
그 마누라 이거 저 정기사만 4분짜리. 소하다가 이제 아 여자가 있는
아무리 막 지점 by 지점이라고 지점마다 다르긴 한데
진짜 어르신들이 오면은 맛집이야. 진짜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요. 못 먹겠어. 배불러. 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미쳤어요 진짜. 국물이 그 사골이랑 달라. 그 돼지 고기로 육수로 된 것 같아. 아주 진해가지고 딱 그 먹으면은 입이 녹진녹진하고 반들반들하고 물 먹어도 남아있어.
꾸덕꾸덕한?
오세요 여기 병천 전통 순대.
약간 보양식 먹은
아, 진짜 한 그릇에 7,000원 하는데 저는 고부로 먹어서 8,000원. 보통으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면은 꼭 그 순대 한 접시 시켜야 돼요. 달라. 그 국밥에 있는 순대랑 그냥 그 순대랑 달라서 꼭 와서 먹어야 돼요. 진짜 맛있었어요. 병천순대. 사람도 많고 일단 어르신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일단 맛집 확정이죠. 어르신들 많이 오면 진짜 맛있습니다. 고소하고 진짜 영양탕 한 개를 딱 먹은 느낌. 개꿀맛. 배 터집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더 재밌는, 더 힐링 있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썽진. 안녕.